아버지 편에 섰던 인간들이야. 너희들도 여기서 없애주마.
뭐지?
이게 뭐지?
고귀한, 너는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다.
네? 그게 무슨 소리죠?
귀한이가?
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다?
아, 미나, 송이야, 나 생각났어.
뭐가?
난 그때 죽었어. 그때 난 뛰어내리는 누나를 붙잡으려고 했어. 그런데 결국은 나도 같이 떨어져 버렸어. 우리 누나의 영혼은 옥마녀가 걷어갔지만 난 그대로 숨을 거뒀지. 근데 어떤 신비한 소녀가 말을 걸어왔어. 그 소녀는 연희공주라는 이름의 인연을 맺어주는 신이었지.